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겜하남TV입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오늘 미용실 가기로 해서 이렇게 밖에 나왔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렇게 길을 걷고 있는데 사람들이 좀 많아서 얼굴은 나중에 보여드릴게요. 지금 바로 풍경만 이렇게 보여드릴게요. 여기가 성북구청이고요. 여기가 오르막길하고 저기 횡단보도가 있는데 어느 쪽으로 가는 게 나을지, 어느 쪽으로 가야 될까요? 위쪽으로 가야 될지 아래쪽으로 가야 될지. 아예 횡단보도로 가야 될지. 저는 그냥 위쪽으로 가겠습니다. 귀엽다. 저희 엄마인가 보네. 일단 제가 가는 곳은 시걸메어라고 안 보일 텐데 저는 일단 저쪽으로 가는 중입니다. 얼굴 공개는 못하겠네요. 사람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얼굴 공개를 못하겠어요. 자, 그리고 카메라를 이렇게 앞으로 할 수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목소리가 되게 작을 거예요. 자, 일단 도착했습니다. 네, 그러면은 여기서 마칠게요. 감사했습니다. 안녕. 일상 두 번째 영상이네요. 빠이용.